회장님 벗어본 건가?
어. <laughs>
아웃 아니야?
인.
아니야? 난 아웃 쳤다. 나 안 우기잖아. 근데 어제 안 우겼는데 두 개나 다 in이었더라. 나 그냥 그랬다 쳐!
어, 어.
<laughs> 이제 이랬는데.
저기서 저걸 어떻게 치냐고. 아, 깨뚜네.
경진 더 말라 보이네, 오늘. 저거 아까 칠 때마다 으이, 으이 이러잖아.
와우. 아. <laughs> 기합으로 치신다, 기합으로.
비교?
AC 금지!
끝나면 쳐요.
뭐 치자고?
회장님이랑?
회장님
고고.
아니면 A조 두 분이랑.
둘이랑
고고.
치던지.
회장님들이랑.
사람이 없어가지고.
저는 못해요. 다리가 아파서.
환자라서.
환자라서. 이번 주는 못해요.
인원이 없어요. 인원이 없어요.
네, 걸어만.
걸어다니래.
<laughs>
성룡쌤이랑 둘이 걸어다니면 되는데.
근데 코치님이 안 된다 할 것 같아.
아, 코치님 하지 말라고 하네.
응. 응.
자꾸 일로 오지 마라.
<laughs>
비켜줘야지. <laughs> 비켜줘야지. 비켜줘야지. 경진 씨 치게.
아, 성경쌤은 2대1로 쳐.
아.
2대1 될 것 같은데? 둘이 2대1로 치는 거 어때? 성경쌤이랑.
아,
되지, 되지. 성경쌤 2대1 되지. 아니, 오늘 처음이야. 저 이렇게 없는 거. 서울보다 더 없는 것 같은데? 처음이야. 이렇게까지 없는 거. 그러니까.
어제 많았는데.
와우. 오 회장님 오늘 저 안 될 것 같은데. <laughs>
때려.
와. 아, 위영 진짜 세졌다, 스매시가.
날라다니네.
응.
위영이?
위영이. 많이 세졌어. 어느 순간. 갑자기.
똑같아.
아, 진짜요?
<laughs> 아, 우리가 볼 때는.
아, 저렇게 밀고 들어온 거 너무 좋지. 너무 좋지. 착 치고 자기가 착 들어오는 거. 내가 났으니까 내가 들어오는 거. 놓고, 초보들은 놓고 다 제자리에 들어가잖아. 근데 내가 났으니까 내가 중간에 들어가야 되잖아.
놓고
로테이션 하려면, 그치? 응.
그 저렇게 대충 치는데도 탱탱 나가는 거.
그러니까, 아, 그게 돼야지, 그치? 아, 너무 좋다. 대리 만족이 된다. 보고 있으니까. 와!
오!
<laughs>
미안. 눈탱이 맞겠다, 그러다가.
요. 와, 이쪽 보니까 <laughs> 아, 누가 셔틀콕한테 얘기한 거고.
어디로 가네.
<laughs>
아웃이야?
인!
왜 안 갔어?
뭐 안 가고 싶어서 안 가진 않았을 거야.
아, 못 간 거지.
<laughs>
나도 항상 못 가는 거야, 안 간 게 아니라. <laughs> 얘는 앞으로 참 잘 가네.
어, 걔 내가 위영한테 얘기했어. 너는 좀, 어, 참, 사뿐히 잘 간다고.
얘는 잔발로 잘 가더라.
아, 저렇게.
항상 여기에 붙어서 이렇게 잡네.
뭐를? 요렇게? 밟아야겠다.
때리기 전에.
음,
막상막하네, 7-6.
둘이 잘 맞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이겼든 졌든 간에 그 뭔가 칠 때 합이 맞는 그게 있잖아. 어,
아웃인데? 아웃이야.
아웃이요?
어, 아웃.
아, <laughs> 못 이겨, 못 이겨.
<laughs> 아웃이야.
맞지 않았어요?
나는 못 봤거든. 어?
선에 맞지 않았어요?
나 못 봤어. 아,
아, 중간에 떨어진 거만 봤는데.
오른발, 오른발. <laughs> 오른발 앞에.
아, 영감님들 1점 줘야지.
<laughs> 나는 잘 못 봐서 이제 안 우길라고.
돌려봐야 돼, 돌려봐야 돼.
어, 내가 돌려보면 돼.
가야지! <laughs> 가야지!
<laughs>
아, 와, 진짜 잘한다. 아,
민혁이 카톡 왔다. 밥 뭐 먹냐고. 통돼지 거기 가자. 얘기해봐. 나 이거 안 끊을 거야.
꺼져, <laughs> 오지 마.
<laughs> 아인. 아, 아인.
뭐 먹자고?
<laughs> 통돼지 갈까?
통돼지?
아, 대현상도 여름이네.
근데 통돼지는 너무 안 먹어. 아프고.
음.
와우. 와우. 야.
기안만세, 기안만. <laughs> 기안만세.
<laughs> 야.
이겼다, 그래도.
한번 하셨다.
얘 왜 이렇게 살이 빠져버리네. 어조비 같노.
<laughs> 어조비라고 하죠.
어깨가 멈췄어.
어조비 같아. 아, 들었어. 그거 듣고. <laughs>
회장님 화이팅!
아, 어깨 편다, 어깨 편다.
회장님 화이팅!
<laughs>
흔들렸다, 흔들렸다.
분노의 슛이다. 아, 저 어깨 좀.
야, 넓다, 넓어.
<laughs>
와, 세다, 진짜.
야.
이거 아까 회장님 앞에서 앞으로 보내래. 근데 내가 언더를 칠 때 계속 절로 보낸 거야.
아, 옆으로?
어, 이거 앞으로 보내라고.
오. 나는 위로 간대, 자꾸. 난 자꾸 위로 가.
위로 보내라던데?
아니야, 나는 이렇게 가.
왜냐면 내가 그냥 이렇게 치니까 다 나가는 거야. 서브를 받을 때 서브 이쪽으로 코트로 오면 이렇게 칠 때
야, 으아.
가지야.
응?
<laughs> 가지야.
음.
와.
오! 아름답다. 아, 근데 회장님도 잘 친다, 진짜.
아.
취소, 취소. <laughs> 취소.
공 안 보나?
<laughs>
<laughs> 공을 안 보냐고.
아니, 뒤지지 않는데.
화이팅, 화이팅. 화내고 화이팅.
아. 아, 회장님 몸 진짜 좋지.
어.
운동 와.
몸은 몸인데요.
진짜, 진짜 좋아. 여기 전 회장님은 등발이 오시고. 가야지! 우와! 야! 백업 돼야지.
살살해라. <laughs> 살살해라, 지금.
<laughs> 허리 나가신다.
지금 쓰러지시겠다.
지금 선수 교체 이슈 있는 거 아니냐고요.
아, 1대1로 먹었어야지, 저거.
아, 까비. 아, 패딩을 입어도 춥네. 송영쌤 심심하시겠다. <laughs> 심심하시.
오랜만에 왔는데 실수.
응.
이분들 힘들어서 또 못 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분들 나오면 못 치는데 힘들어서.
와우. <gasps> 아, 어? 응. 아니지, 회장님들은 초보들이랑 칠 때는 안 힘드니까 그냥 바로 치실 수 있지.
지금이랑 치는데 힘들어 죽겠다.
야! 허리, 허리, 허리 어떻게? 선수 교체? <laughs> 선수 교체. 와우. 야우!
난타 쳐주세요.
주무신 거 아니죠? <laughs> 심심하시죠? 춥고 심심하고. 아, 잘하신다. 아, 까비. 와우. 아, 벅벅. 피난다, 피난다. <laughs> 와우. 아우. 아우. 아이. <laughs> 아이고, 이런.